안녕하세요. 로딩 중인 에이브입니다. 여러분, 저는 오늘 계단과 언덕을 뛰기 위해 나왔는데 방금은 30분 러닝 뛰고 왔어요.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유럽 리그가 중단이 되었는데 그런다고 해서 저까지 쉬면은 제 몸이 망가지겠죠. 그러니까 <laughs> 열심히 저는 개인 운동을 해야죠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계단과 언덕 뭐 이런 거 뛰는 영상, 그러니까 5부 리그 선수들은 어떻게 몸을 유지하는가, 이런 영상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즐겁게 봐주세요. Let's get it. Peace.
자, 이렇게 계단 뛰는 게 끝났고요. 이제 언덕 뛰러 갑니다. 언덕도 꽤 경사가 있어요. 저는 이렇게 두 날을 피크로 올리고 하루를 쉬어줘요. 이게 제가 다녔던 중학교에서 배운 그런 몸을 올릴 때 쓰는 컨디셔닝 방법인데, two peak 올리고 한 번 쉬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틀 몸을 최대한 힘들게 하고 하루 쉬어주는 이렇게 운동하고 있습니다. 어제 계단이랑 언덕 어제도 뛰었고 오늘이 두 번째 날, 오늘 하고 내일 한 번 쉬고 또 다음날 지옥 훈련이죠. 지옥 훈련. <laughs> 아! 언덕 한번 봐봐요. 오, 경사가 있습니다. 화면에 잘 안 담기나? 여튼. 그리고 요즘 독일은 해가 8시에 져요. 이제 날씨도 여름이야. 여러분 계단은 짬발 한 칸씩 10개 하는 거랑 두 칸씩 10개 하는 거 했다면, 이제 언덕 뛰는 거는 저기 전봇대, 첫 번째 전봇대 보이시나? 하여튼 있어요. 저기 첫 번째 전봇대 저기까지 가고 두 번째 전봇대 저기까지 각각 10개씩 할 겁니다. 오늘 한번 죽어보자고요. 체지방 태우기.
네, 여러분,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세트 남았습니다. 단거리 스프린트 끝냈고 이제 저 끝까지 가면 끝나는 거 10개 뛰면 끝납니다. 이제. 오, 이게 어제도 해봤는데 이게 제일 힘들었어 진짜. 이게 진짜 제일 피크야. 아, 화이팅. 자, 10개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어제 좀 고통을 이겨냈다고 오늘은 어제보다 덜 힘드네요. 역시 운동은 꾸준히 해야 돼. 봐봐, 여기 살찐 거 봐. 원래 이 살이 없었는데 진짜. 야, 안 돼. 이러면 안 돼. 이러면 안 돼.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. 6개 남았어. 6개. 여러분, 끝났습니다. 이제 집으로 고고싱. 그리고 오늘 신기록도 찍었어요. 12초 81. 어제 계속 13초 한 30? 이 정도 나왔는데 오늘 마지막 딱 10번째 때 진짜 제일 힘들고 맥시멈일 때 12초 81 뛰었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기분도 아주 좋고 어제 계단하고 언덕 뛰면서 온몸이 알배겼는데 내일은 푹 쉬어줘야겠어요. 내일 푹 쉬고 또 내일 모레부터 또 투피크 하고. 아, 힘들어.
아, 진짜 집에 가서 시원한 물 마시고 스트레칭하고 샤워해야겠다. 여러분들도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몸 관리하시고 그래서 좀 건강한 몸 만들어서 면역력도 키우시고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또 다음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Tschüss. 바이바이.